법원 조직법 59조에 어떻게 규정되어 있냐면 누구든지 법정 안에서는 재판장의 허가 없이 녹화, 촬영, 중계방송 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 말을 뒤집어 보면 재판장이 허가하면은 녹화해도 되고 촬영해도 되고 중계도 가능하다 이런 의미인데, 그런데 여기에 추가적인 규정이 있는데 어떤 규정이 있냐면 법정 방청 및 촬영 등에 관한 규칙이 있어요. 이게 대법원 예규인데 여기 4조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만약에 저렇게 재판장 허가를 받고 싶어서 재판장 허가 받고 중계방송 하고 싶은 사람은 신청서를 재판기일 전날까지 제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진우 의원은 11월 14일까지 중계방송 하고 싶으니까 허가해 달라고 재판장에게 신청서 제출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그 4조 2항에 보면은 재판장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신청서가 들어왔을 때 피고인의 동의가 있는 때에 한해서 신청에 대해서 허가할 수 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주진우 의원 이야기했잖아요. 이재명 대표 그 동의하라고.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동의한다라고 하면 웬만하면 한성진 부장판사가 뭐 중계방송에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허가를 갖다 할 건데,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과연 동의를 할까? 근데 단서 조항이 있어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촬영 등의 행위를 허가함이 공공의 이익을 위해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때에는 피고인이 동의하지 않아도 재판장이 촬영 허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게 저도 관심이 많거든요. 저도 11월 15일에 재판장이 어떤 판결을 내릴 것인가, 유죄냐 무죄냐, 만약에 유죄라고 하면 피선거권을 박탈하는 그런 형이냐 아니냐, 피선거권을 박탈하는 형이라고 하더라도 벌금이냐 아니면 실형이냐 굉장히 굉장히 궁금한데, 이러한 궁금증이 저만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궁금증이 단순한 흥미입니까? 뭐 어떤 사람이 이런 형을 갖다 받으면 어떨까 궁금하다 요 정도입니까? 아니잖아요. 이재명 대표 어떤 사람입니까? 제1당의 대표고요. 나아가서 다음 대선의 유력한 대선 후보잖아요. 지금 여론조사 1등 나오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에 대한 평가를 위해서라도 이 그 생중계는 반드시 허용되는 것이 좋겠다. 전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음.